며느리의 반격. 시어머니의 속마음이 밝혀졌다. 또 반찬 안 치웠네. 요즘 며느리들은 왜 이렇게 제멋대로야? 나 때는 시어머니 눈치도 보고 살았는데. 말하면 또 기분 나쁘다고 하겠지. 하, 오늘도 반찬 투정하셨나 봐. 그냥 냉장고에 넣으면 될걸. 굳이 매번 말로 하시네. 도대체 왜 나만 이렇게 불편하게 살아야 해? 요즘은 집안일이 그렇게 어려워요? 네. 무슨 말씀이세요? 내가 일일이 말해야 움직이니까 그렇지. 어머니, 저도 직장 다니고 힘들어요. 저도 사람입니다. 맞아, 나도 며느리였지. 그땐 왜 그렇게 시어머니 눈치만 봤던 걸까? 그게 상처였으면서 왜 나도 똑같이 하고 있을까? 어제는 미안했어. 나도 요즘 마음이 예민했나 봐. 아, 아닙니다, 어머니. 우리 앞으로는 하고 싶은 말 있으면 서로 솔직하게 말하자. 서로를 아껴야 가족이지, 안 그래? 네, 어머니.